그 강의를. 왜 그러냐면 경매하고 엔피엘 하려면 그게 필수거든요. 그 과목이. 과목이. 그분들은 한 이 년 고생해서 자격증 따시면 날라다닙니다. 날라다닙니다. 그래서 그 이제 나이가 백 세까지 사라지잖아요. 자기를 지키는 기술이 부족하면 그냥 팔십 넘으면 전 재산 한 번에 뺏깁니다. 전 재산. 자식들 못 믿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자기를 케어해주는 오는 사람을 믿다가 케어해주는 사람이 오 년 정도 잘해주니까 마음을 다, 마음은 다 뺏기는 거예요. 그리고 도장 찍으라고 그러니까 빌딩 하나 증여 계약을 써서 넘겨버리죠.
그런 거 있더라고요.
자, 자기도 모르게 넘어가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 나이가 됐어요, 이제. 어, 돈을 버는 것도 엄청 중요하지만 그 잃어버린 사람들 보면은, 아니, 경매 당한 사람들은 뭐 뻘입니까? 우리 한번 솔직히 물어보자고요. 경매 당한 공장 운영하신 분들은 뭐 헛개비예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뭐, 뭐, 무, 무능하고 뭐 아무것도 모르고 무학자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분들도 나름대로 다 그 분야에서 기고 날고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도 한 방에 가버리잖아요. 한 방에 가버리잖아요. 적으세요. 겸손해야 한다. 인생은 겸손해야 한다. 인생은 엄청 겸손해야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한 방에 가요, 한 방에. 젊었을 때는 복구가 되지만 아마 이제 오십 넘어가신 분들은 십억 복구하기가 만만치 않을 거예요. 십억 복구하려면 모텔 하나 자기가 독자적으로 하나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 모를까. 그 여러분한테는 이제 엔피엘이라는 무지막지한 그런 이제 노하우가 있으니, 기술이 있으니까 복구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은 십억 복구하기 쉽지 않죠. 한 삼 년 전만 해도 내가 뭐 투자클럽 그 모임에 갔는데 어떤 여성분이 분양권, 그 해에 분양권으로만 이십억을 벌었다 하더라고요.
와.
분양권으로만 이십억을 벌었다 하더라고요. 그랬었어요. 그랬었어요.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아가씨들이 아파트 다섯 개만 분양권 사고 팔고 하면 십억은 금방 벌었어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근데 지금은 그런 시절이 와요, 안 와요? 안 오잖아요, 지금. 안 오잖아요. 근데 그건 유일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엇밖에 없어요?
엔피엘. 믿습니까?
네.
네, 그래요. 그래 여러분 지금 근데 엔피엘을 배우다 보니까 엔피엘만 배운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기술도 배우죠?
네.
내가 채권자일 때 담보 잡는 방법, 제가 채권자일 때 내 채무자 행동 안 하면 채권자 대위권, 내가 채권자인데 내 채무자가 재산을 팔아버리면 채권자 취소권, 내가 돈 받으려고 이혼하려고 했는데 돈 받기로 했다고 한다면 가압류, 지분 받기로 했다고 한다면 가처분, 내가 채권자인데 내 채무자가 유체동산이나 이런 건 없고 채권만 있어. 그럼 채권을 압류할 수 있죠? 가압류도 할 수 있죠? 압류할 때는 전부명령이나 추심명령. 나 혼자 돈 다 받을 것 같으면 전부명령. 여러 사람이 돈 받을 것 같으면 추심명령.
전부명령. 칠십 명.
다 배웠잖아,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채권자인데 내 채무자가 재산이 십 년 만에 만났어. 구 년 만에. 그러면 다 같이 뭐라 한다? 모른 채 해야 돼. 그럼 뭐라 한다? 돈 안 줘도 돼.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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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갖고 마음도 깨놓고 뒷조사를 해야 돼. 뒷조사를. 그래갖고 그것도 안 된다 한다면 재산 명시 절차라는 거 있다고 그랬죠? 법원에 신청하면 이제 채무자가 자기 갖고 있는 재산을 일 년 전에 처분했던 것까지 다 법원에 신고하게끔 돼 있어. 신고 안 하면 이십 일 동안 갑치시켜버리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는 게 힘이에요. 아는 게. 두 번째, 오늘 페이지 몇 페이지 피시냐면 백 페이지, 몇 페이지인지 모르겠는데 백 페이지 피십시오. 토지, 토지. 그림 보이시죠?
네.
네. 일 번 토지가 좋을까요? 이 번 토지가 좋을까요?
일 번 토지.
자, 그래서
그때그때 다른 거 아니에요?
토지를 출발할 때는요,
일 번 토지가.
첫 번째가 뭐냐면 개발을 목적으로 가는지, 보유를 목적으로 가는지, 수용을 목적으로 가는지를 구분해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야, 그래야 그 다음에 토지가 좋다 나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바로 가지 말고요. 개발은, 개발은 건물을 지으려고 가는 건지, 그 자체를 개발하려고 하는 건지.
농지도 개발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농지도 개발한다는 말은 농작물 짓기 위해서 온실을, 온실, 온실을, 비닐하우스를 지어서 거기다 농, 농사용 어떤 건물을 지어서 그대로 쓰는 게, 그대로 쓰는 거잖아요. 그 자체로. 그래요. 건물을 짓는 거는 형질 변경이 필요하지만 농사용으로 쓰는 것은 우리가 뭐 형질 변경 그런 말 안 쓰잖아요. 건물을 지려면 공작물이라도 지려면 형질 변경해야 되는 건 필요, 필요 불가결한 일이지만 그건 별로나. 그래서 몇 가지로 구분해야 되냐면 건물을 지을 개발인지, 그 자체의 개발인지, 보유인지, 수용인지로 봐야 돼. 네 개로 구분해야 돼요. 그럼 보세요. 수용이 목적이라 한다면 이 땅이 싸기만 하면 좋지. 그죠? 어차피 못 당할 거니까 수용당할 거예요. 이천십구 년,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저쪽에 평택 이쪽에서 양도소득세만 이백억인가를 냈던 사람이 있더라고요. 다 같이 기도합시다. 나에게도 그런 돈표라고 좀
반드시.
음, 반드시. 그러니까 부동산 토지로 돈을 번 사람들은, 개발해서 돈을 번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대부분 이제 딱 모집해놓고 천 명이다 그러면 구백 명은 수용당해서 돈을 현금으로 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수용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굳이 도로변에 붙어있는 비싸게 땅을 살 이유가 없지.
없다.
그럼 수용이 목적이면은 이 땅이 수용되는지 안 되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개발.
개발 정보?
출근하면
거기다 적으세요. 그런 거 없어요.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면 돼요.
맞네.
그게 답이잖아요. 그게 가장 정확한 답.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국토교통부에서 토, 토지 개발 정보, 그 다음 시, 도에, 도지, 도에서, 시에서, 군에서 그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 옛날에 재개발 지역을 이제 이렇게 재개발 지역을 선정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제 시장 처남이 갖고 있는 땅이 있어. 그러면 담당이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되죠.
음,
그잖아요.
맞네.
<laughs> 청계천 개발한다고 할 때 그 발표 나기 전에 미리 청계천에 건물 사는 사람들은 지금 대박이 났겠죠? 팔고 나온 사람들, 사놓고 팔고 나온 사람들. 똑같아요. 그, 이건 영상 찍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서 영상을 못 찍게 하는 거야.
무슨 무슨 시청에 개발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하고 친해버리면 넌 아는 거예요. 그잖아요. 엊그저께 사건 있었잖아요. L자하고 H자 들어가는데 옆집만 살아도 어, 정보를 얻었잖아요. 정보를. 그러니까 정보가 생명. 책 덮어. 이런 거 공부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돼. 부질없고 부질없는 짓이야 이게. 오늘부터 내 주변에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하고 친하는 없, 없으면 그 동창 명단을 쫙 봐가지고 어디에 근무하는지가 중요해요. 그래갖고 그 친구가 이제 어디에 근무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꽃도 보내고 뭐 사과도 좀 보내고 나 도미노 피자 좋아한다 했는데 아무도 안 보내줄 텐데 그 피자도 좀 보내고 그래서 친하게 지내야지. 그러면 반드시 내가 일억을 쓰면요 백억이 와요. 백억이. 백 배가 온다고. 백 배가 정보가. 정보가. 이해가죠? 네. 하나 들어볼게요. 고속철도 건설 촉진법이라는 게 있어요. 고속철도 건설 촉진법이 뭐냐면 케이티엑스 역사 생기는 데예요. 그러면 광명역에 역사 생길지 누가 알았어? 그런데 그 선을 그은 사람이 자기한테 평상시에 피자도 보내고 그런 사람한테 뭐예요? 정보를 주는 거예요. 광자 들어가는 곳에 동굴이 있는 곳에 역, 뭐냐, 열차는 멈추고 싶다. 열차가 멈추고 싶다는 거야. 응? 미쳐버린다. 그러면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광명에 가서 따로 살아는 거잖아요. 광명에 가서. 공부하지 마세요. 어, 공부해갖고 돈 번 사람은 다 봐봐. 팔자가 이 모양이잖아요. 내고 입고 다니고 옷 다 늘어나고 이게. 나 돈 없어. 공부는 잘해. 돈이 안 돼. 돈이 안 돼. 그걸 내가 왜 돈을 안 버냐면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돈을 못 벌었다는 것을 샘플로 보여주려고. 샘플로 보여주려고. 그래야 사람들이 공부 안 하지. 반성해갖고. 내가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어버리면 사람들은 공부하려고 또 쫓아오거든요. 그럼 잘못 인도하는 거잖아요, 내가. 믿습니까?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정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대학교가 로또를 맞아버렸어. 미국 로또를. 천억을 배당받았어. 그러면 이 학교를 옮기겠죠? 그럼 학교 옮기는 부지에 미리 가서 총장님이 정보를 주면은 땅 사놓으면 되죠. 그래갖고 오백억, 그냥 오백억 벌면 또 백억은 또 누구한테 또 이렇게 좀 하고, 무슨 말인지 가죠?
네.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텔레비에 나온 것은 다 유튜브에 나온 것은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뭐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서 보고 뭐하고 용도 지역이 좋아야 되고 각 때려 죽여버리고 필요 없는 짓이에요.
정보를 갖고 있는 곳에 선정을 해서 들어가 있으면 돈이 돼요. 정보 없는 데 들어가 있으면 아무리 들어가도 돈이 안 되죠. 수용이 목적이 아니라면. 그럼 두 번째, 개발은, 개발은 건물을 짓는 거거든요. 이제 요 보유는, 보유는 농지하고 임야가 있어요. 농지는, 농, 농지연금이라는 것도 있어요. 부부가 육백만 원 받더라고. 남편 삼백만 원, 부인 삼백만 원 해갖고 육백만 원 농지연금 받더라고요. 감정평가가 높게 돼 있는 농지를 낙찰받아갖고 농영경영체 같은 데 등록하고 해서 농, 농업인이 돼가지고 오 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난 뭐 몇 세 되면은 농지연금 받더라고요. 그 다음에 농지 직불금이라는 것도 받죠. 농업인이 되면 혜택 뭐 엄청나게 많아요. 임업도 산지연금이라는 게 있어요. 산지연금. 산지연금이 뭐냐면 국가가 내 땅을 낙찰받은 땅을 사줘요. 예를 들어서 그래갖고 십 년 분할로 돈을 이제 현금 처음에 주고 나머지는 분할로 주는 건 산지연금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을 사잖아요. 그럼 이거 개발하려면 돈이 있어 없어? 돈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 개발하는 개발 계획서를 꾸며가지고 국가로부터 뭐예요? 보조받아갖고 다 개발해요. 산, 계곡 있죠? 꼴짜기. 그걸 보고 이제 사방, 사계, 사계공사라고 그러는데, 그거 공사하는데 국가가 다 돈을 더 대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산 자체에다가 산책로를 만들고, 산책로 만들 때 여기다가 이제 더덕나무나 뭐 이제 뭐 나무도 심고 이래서 산책로 만들어서 여기다 체험장 같은 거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산을 개발하잖아요. 이게 산 자체를 갖고 개발하는 거예요.